영화에서의 중세 싸움 그리고 실제 중세 싸움. 그렇게 창이 쩔다며. 창이 최고래. 칼이고 뭐고 무조건 리치 싸움이 최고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한동안 나 그 되게 찾아봤는데 창 vs 검 해가지고 뭐더라? 호구 커플 해가지고 이거 있어. 창의 고수. 진짜 창이 다 잡더라. 다 잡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냥 거리 되기 전에 창이 쓱쓱쓱. 어, man holding balls 둥. <laughs> 이상한 것들이 하나씩. 에헤이. <laughs> 대체 왜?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이게 그 그거죠? 트레이너 소환술. 음. 누나가 미안해. 초점을 못 맞춘 누나의 작품. 애기가 이상하게 찍혔네. 눈이 왜 점이냐고. <laughs> 그렇게. 얼른 이렇게 이쁘래. 아니 어떻게 이게 이렇게 돼? 어? 아 이거 주인이 잘못했구만. 이렇게 인형처럼 이쁜 애가 <laughs> 억울해 보이잖아. 주차 뭐같이 해도 차 빼라고 전화할 수 없는 차래요. <laughs> 도망가야지. 매드맥스 찍을 일이 있어. 예, 그냥 <laughs> 그냥 모른 척하라고. <laughs> 지금 덕테이프로 붙여놓은 거야? <laughs> 웬즈데이 밈, 댄스 밈이죠. 빠질 수가 없지 우리 형님이. <laughs> 빠질 수가 없지. 남편한테 아이들을 맡기지 않는 이유? <laughs> 오, 오, 좀 빠른데? 오. 어, 어, 뒤에. <laughs> 야, 저 뒤에 애는 우는 것 같은데? 신난 게 아니고? <laughs> 아빠가 제일 신났어. 와. Grape, 위키피디아. Everyone know what a grape is. 포도가 뭔지 안 돼. 그니까 안 알려줌. 야, 죄다 이런 식이면은 나무위키가 뭐더라 존재함. 남잔데 한국 처음 와서 여기서 옷 입고 다니니까 게이냐고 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하니까 옷을 생각을 하고 입은 게 보여서 그렇대요. 그래서 한 달 뒤부터 무조건 조거에 후드티 입고 다니는데도 mankissing이라고 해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옷 색깔을 생각하고 입어서 그렇대요. 그래서 다음 날은 칙칙한 색으로 입고 갔는데 또 mankissing이래요. 그랬더니 왜 그러냐니까 삼 일은 같은 옷을 입어야 한대요. 그래서 삼 일을 같은 옷을 입었죠. 근데 또 mankissing이래요. 바지는 칠 일은 같은 걸로 입으래요. 그래서 바지를 칠 일간 같은 걸로 입었더니 저보고 이제 남자를 인정하겠대요. 근데 다시 입을 열더니 사실 자기가 mankissing이래요. 무슨 이런 가스라이팅이 있어. 근데 난 바지는 원래 칠 일 정도 입는 거 아닌가? <laughs> 뭐 내가 이상한 거 아님. 님들이 mankissing인 거임. 내가. <laughs> <laughs> 형, 그건 들어온 거야. 어. 고모부가 베트남전 다녀오셨는데 숫자 세는 방법 말해주셨대. Một hai ba bốn 하나 둘 셋 이렇게만 아시더라고. 왜 셋 가지도 아니고 다섯 가지도 아니고 네 가지만 세셨어야 하니까 여쭤보니까 땅굴 입구에서 나오라고 네 가지 세고 다섯 번째는 수류탄 깔아 넣어서 <laughs> Một hai ba bốn 안 나온다 수류탄. <laughs> 기가 제드다. 네 가지만 알면 된다. 스텔스 레이더 반사 면적 아이씨에스 군사기밀 유출했어 또. <laughs> 이제 뭐 그렇게 놀랍지도 않네요. 어, 워썬더 하는 분들이 고증에 미친 유저들인 것 같아. 어. Get it on Google Play. Get gay. <laughs> 돈으로 행복을 살 순 없다고? 근데 이건 뭐냐고? Who says money can buy a happiness? Shopping? Happiness 쳤는데 쇼핑이 나와. <laughs> 잠깐만. 있네. 이거 뭐냐고 이거. 어? 행복 팔만 오천 원이면 되는데? 어? 이거 뭐야? 행복으로 만 삼천오백 원이면 되네. <laughs> 아, 이름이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닌가. 제가 차마 읽을 순 없고요. 에, 예, 예, 네. Which one do you choose? <laughs> 자, 왼쪽 고를 거야, 오른쪽 고를 거야? 왼쪽이지? 음. 자, 지금 오른쪽 고른 사람은 지금 여기 한 일 분 밴 시켜주세요. <laughs> 고양이가 가게 판매대에 놓인 고등어를 계속 쳐다봐서 고등어 세 마리 줬음. 집사 몰래 외출을 한 녀석은 생선을 판매하는 노점상 상인에게 고등어 세 마리를 받아먹고 빚이 생긴 채 집으로 돌아왔대. 그럼에도 고양이는 반성을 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집사를 바라봤대. 생긴 거 봐. 딱 봐도 보통 내기가 아니네요. 아, 내가 먹었어. 외상값 처리해.
Gamagori! I'm horny.
이게 또 밈이 많습니다. 까마고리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어, Fish swimming despite massive bite in in the body. <gasps> 이만큼 뜯겼는데도 움직인다고? 어, 어? 이게 사실이었던 거임. <laughs> 아니 뭐예요? <laughs> 아니 갑자기 등장 퇴장. 네. 어, girl kissing이죠. 아, 뭐야, 이 안경 빼가지고 디테일 보소. 안경 빼가지고 아, 잘 안 보여. <laughs> 엠지 아파트 여기다 그림 그려놓고 와 센즈. <laughs> 네. 어떻게 참냐고.
<laughs> 다수의 온리팬 유출이래. 어... <laughs> 하, 좋은 아침. 아침에 딱 일어나서 핸드폰 잠깐 보고 하루 시작해야지. 해가 떨어지고, 네, 밤이 되고. <laughs> 아, 이제 자야겠다. 아, 자. <laughs> 밥도 안 먹어. <laughs> 아, 핸드폰이 우리 인간의 삶을 좀 바꿔 놓았어. 진짜. 요즘 뭐 컴퓨터 앞에 앉는 것보다 핸드폰이 더 편해가지고 진짜. 고환 척추루 주의사항, 술 담배 주의. 아니 왜? 이걸 왜 하, 해야 되는 거야? 아무튼 네, 조심하는 게 좋겠네요. 성전환 수술하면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근데 성전환 수술할 때 이걸 빼나요? 이걸 무조건 없애야 돼? 수술 영상 한번 보자고. <laughs> 자, 그럼 각자 보시고요. 왜 보자고 합니까? 알아서 보세요. 아, 저렇게 생겼구나. 어. <laughs> 브이알챗 유저가 보는 자기 모습. 화이팅! 만화 고기를 위한 뼈? 가마모토가 진심으로 만든 만화 고기 뼈. 어, 뭐야. 진심으로 만든 만화 고기 뼈. 아, 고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런 느낌으로 나올 수 있다. 근데 은근히 괜찮은데? 이거 비주얼이 나쁘지 않아. 이런 걸로 해가지고 유튜브 각도 내고 이러면 또 좋을 것 같은 느낌? 오하이오식 비상구. 어, 좀. 뭐야? Use with emergency exit exit device only. 여기로 비상 탈출하라고? <laughs> 비상 탈출. 현생 탈출 아니고? 예. 충전기 꼽는 걸 도와주는 벽. 오. <laughs> 깜짝아. 개발자 전투식량 에이더블유에스 붙어있는 거 봐. 아마존. 내용물 초코바, 쿠키, 젤리, 사탕. 세션 운영 중간 쉬는 시간 및 지나친 집중으로 어지러울 때 수시로 섭취. 섭취 즉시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며 세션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 오백 퍼센트 up. <laughs> 저 표정 어떻게 하는 거야, 저. <laughs> 나 안 돼, 나 안 돼. <laughs> 저녁은 가까운 분식점에 들려 참치김밥을 포장했다. 집에 와서 보니 참치김밥에도 햄이 들어있었다. 하나씩 빼고 먹는 것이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었지만 햄을 빼고 먹으니 돼지를 살렸다는 뿌듯함이 커졌다. 비건 뉴스. 네. 백종원은 자기도 감자탕 망했으면서 누구한테 훈계하는지. 옛날에 감자꼬리라고 감자탕 쉽게 보고 덤볐다가 기존 기라성 같은 선배들한테 참패했다고 스스로 후회해놓고 남의 식당 가서 대뜸 쓰레기 맛이라고 본인이 시장에서 인정받지 못한 분야로 남한테 훈제, 훈계질할 자격이 있니. 너도 인생 망했지만 인생 대성공한 백종원 평가하잖아.
<laughs> 본전도 못 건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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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대로 땅. 제가 과일을 담그려고 유리병을 열탕 소독했는데요. 하고 바닥에 거꾸로 세워놨대. 아니, 바닥을 부항을 뜨셨어요? 이렇게 됐어요. 침으로 찔러요. 여기 딱딱딱 딱딱딱 딱딱딱. 그럼 피 나오면서 이게 좀 가라앉거든요. 붓기가. 맨날 똑같은 말만 하는 엔피씨 고양이. <laughs> 우맹 우맹. 내가 원한 단발머리. 단발머리를 한 나. 단발머리가 은근히 그 소화하기 힘든 머리더라고. 비디오 출연 경험. 일본인가봐요. 나도 옛날에 어 맨키싱한테 잘 도망치면 십만 엔이라는 인디 비디오에 출연한 적이 있어. 그거 쓰게! 도망은 잘 쳤어? 세 명 정도 잡았어. <laughs> 어, 잡는 쪽이었어. 도망가는 게 아니고. 어, 네, 맨키싱 헌터였어요.
Uh, I'm sorry?
Like, it's almost eight o'clock. Go home, dude. Like, you shouldn't be riding out at night.
I'm not even making that much noise. Okay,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Wanna play like that? We're gonna end this? We're gonna do this? Right here?
갑자기 뽀뽀할 것 같아. 그럴 것 같았어, 임마. 그럴 것 같았어. 어, 아, 내가 이제, 어, 이제, 이거, 다 보입니다, 이제. 어. 내가 또 맨키싱 전문가 아니겠어요? 딱 보이거든, 각이. 어. <laughs> I'm China. No, I am China. Okay, I am Taiwan. No, you are China. <laughs> 그것이 말이죠. <laughs> 나 근데 어디서 들었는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그 일부러 턱을 사각턱으로 만드는 수술을 한대요. 이 동그란 얼굴이 싫어가지고 여기쯤에 턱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기가체드 마냥 이렇게 되는 수술을 한대. 그게 좋은가 봐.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사각턱인 사람이 이게 싫어가지고 오히려 유선형으로 만들려고 양악수술인가 하잖아. 반대야. 누구는 이렇게 되고 싶고 누구는 이걸 가리고 싶고. 재밌어요. 둘째 아들놈이 유치원 아나바다 장터에 스팸 들고 가서 luncheon meat 가져왔다. 통탄할 노릇이다, 고얀 놈. <laughs> 당했어. 우리 우리 애가 <laughs> 쌉소리를 보았어. <laughs> 사기당했어. 하지만 누군가는 둘째 아들놈이 오늘 유치원 가서 luncheon meat 가져갔다가 스팸 들고 왔어. 야, 대단한 놈. 누군 그랬을 거 아니야. 누구 집은 오늘 잔칫날이고 누구 집은 오늘 어 이런 맛이고. 감성의 최후. <laughs> 감성의 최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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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성 살살 녹는다. 먹튀가 불가능한 직업이래. 먹튀가 불가능한 직업. 호주에 사는 독사들은 다른 대륙의 독사들에 비해 위험한 경우가 많은데 인간이 사는 집에 어둡고 습한 곳을 좋아하는 경우가 있대. 이런 뱀들을 퇴치해주는 전문가들이 있는데 전문적으로 독사를 잡아주는 직업을 가지고 있대요. 이분이. 어느 날 고객의 전화를 받고 출동한 집에서 호주 고유종인 붉은 배 검정 뱀을 발견했대. 딱 봐도 야, 나 건들지 마 이런 느낌이죠. 그냥 건들면 최소 사망. 뱀을 잡는데 성공했지만 고객은 백오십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십삼만 원 지불을 거부하며 이 돈은 개인 서비스가 아니라 국가가 대신 지급해야 한다며 지불을 거부했대. 말싸움이 오가는 끝에 콜린 씨는 지불을 거부한다면 뱀을 놓아줄 수밖에 없다며 포획한 자루에서 뱀을 꺼내려 하자 기겁하며 결국 요금을 지불했다. 아, 그럼 그냥 풉니다? 서비스를 받았으면 그만한 대가를 줘야지. 목숨값 십삼만 원이면 싼 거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지금 장난쳐. 근데 그 와중에 이 전문가분은 뭐 뱀 잡을 때 뭐 이렇게 보호구, 안, 보호구 안 차요? 그렇게 위험한 뱀인데 크록스에 반바지 입고 Do you love your mom? Of course. Do you like seven years old kid? 아, 수정을 <laughs> 수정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고 나 <laughs> 나인원원 전화 거는 거 봐. 아, 아, 여보세요. 여기. 그, 이렇게 한 명 고르시 하는 거예요. 어. 기가 사과가 된다고 이게? 네모내지나? <laughs> 물고기한테 게임 시키면 벌어지는 일?
On YouTuber Mutakimaru's channel stream, their fish are set up to play video games.
아, 뭐 이런 거 유튜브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Pokemon
아, 포켓몬 게임이 꺼졌대. 그래서 오류로, 그래서 닌텐도로 나가진 거죠.
began navigating the home screen stream while purchasing a number of items from the Nintendo eShop.
어! <laughs> 어, 어, 막 <laughs> 돈이 다 결제가 되고 그런 정보들도 유출되고 생방송에서 물고기가 복수를 한 거죠.
In this portion of the stream, but
닌텐도 환불 사유. 우리 집 물고기가 결제를 하고 <laughs> 부정부패. <laughs> 어떤 맛일지 참 달콤한 맛이겠지요. 네, 하지만 위험한. 네, 실직했는데 힘 좀 나게 해줘.
I just lost my job. Can you tell me a joke to cheer me up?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you and a large pizza?
I don't know what.
A large pizza can feed a family.
That one there.
<laughs> 대박! 오! 오! 세상에 에이아이가 저런 말을 한다고? 피해의 근원을 제거하는 것이 진정한 치료사이다. 두통은 어디에서 오는가? 두통은 머리에서 온다. 그렇지?
엄마가 대학생 때 좋아했던 서태웅을 딸이 대학생 때 좋아하게 되면 어쩔 셈이지? 싸움남. 소개할게. 내 새 남친이야. 슬램덩크 영화 요즘 유행이죠. 야, 얜 내 거야. 이십 년 전부터 내 거였어. <laughs> 어디다 대고 침발라. <laughs> 아빠는 그러게, 아빠는 어떻게 된 거야? 엄마와 딸이 한 남자를 사랑한다? <laughs> I'm French라고 하니까 엄마가 울고 있어. <laughs> 뭐야? 대체 뭐죠 이건? <clears throat> 네. <laughs> 아, 나 이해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자면 고라니. 네. 아빠 옛날 폰 보다가 고딩 때 아빠랑 문자한 거. 시험 잘 쳤냐? 아닝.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군. 이천십오 년이네요. 육 등급 나올 듯. 지수는 앞으로 소고기도 육 등급으로 먹어라. <laughs> 어, 자식 천재네요, 아버님. 음. <laughs> 요즘 날씨 강아지 산책?
Vai Pancino, fatti una corsa. Pancio.
<laughs> 멈췄는데요? 얼은 것 같은데요? <laughs> 인종차별 브랜드 아베크롬비? 뭐야? 직원은 물론 매장에 오는 고객까지 예뻐야 된다는 브랜드 씨이오의 발언? 외모가 중요한 채용 기준? 뚱뚱한 사람들을 위해서 엑스엘 사이즈는 생산조차 하지 않았다? 우리 브랜드는 백인들만 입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리를 지껄였다. 아크롬비 아니야 이거? 마지막은 뭔 사진이야? 현재는 아, 씨이오가 잘렸나봐. 이 씨이오가 잘리고 나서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 좀 중간 없어, 중간. <laughs> 쉽지 않네요. 네. 남편이 작은 냉장고를 사서 음료수 시원하게 마시고 싶다고 하길래 아들이 갓 태어났을 때 내가 야간에 수유한다고 목이 엄청 마르니까 미니 냉장고를 침실에 두고 싶다고 했을 때 뭐 그런 거 필요 없잖아 라고 하면 안 사줬었잖아. 그때 필요 없었으면 평생 필요 없어 라고 각하했다. 이거는 <laughs> 도망갈 구멍이 없습니다. 이거는 할 말이 없어. 이거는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어. 그때 잘했어야지. 그러니까 <laughs> 드디어 이번 달 가스요금 나왔다. 이번에 많이 올랐죠, 가스요금이. 에? 이천백 원? 뭐야? 상남자 실내 온도는 십 도라 생각한다. <laughs> 야, 야, 다들 멋진데 바보 설정 하나씩 있음. 적어도 밀, 집, 모, 자, 일당 전원이 은근 로비는 조용하면서 나타내는데 이번에 표정이 압권. 개 야바라. 밀집을 하도 틀려서 금지어를 해놨는데 그걸 억지로 점까지 쓰면서 해놨냐? 무식한. 집이 밀집이 그 집이 아니고 지프라기 지프 지프 집이 아니고요. <laughs> 집이 아니라니까 그걸로 집 거기 음식점까지 찾아가지. 제 천화 밀집 모자 루피. <laughs> 그냥 집이라고 하자. 어, 그냥 집이라고 하자 우리. 어흥 밀집 모자 해적단. <laughs> 그냥 집인 걸로 어 그냥 집인 걸로 하자. 이쯤 되면 그냥 포기하자. 어, 집이 맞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